저와 여러분들의 목적이에요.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고 우리의 맡은 바 사명인 줄 믿습니다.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저들을 바라보면서 예, 불에서 저들을 끌어내야 할, 지옥불에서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누가 저희들을 건져내고 저들을 누가 보낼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 여러분들의 할 사명이에요. 일하라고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자. 그러면 이십사 절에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없게 하시고, 아멘. 네, 우리의 능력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보낸 사명이, 예, 이런 연구인이 그 연구에 입각해서 나 역시, 예, 내가 속한 교회에서의 일꾼으로서의 맡은 바 본분으로서 사명으로서 일을 감당할 때 능히 너희를 보호하시는 거침없는 하나님의 그 능력들이 겸비되어져서 우리는 떳떳하고 담대하고 당당한 영성을 또 신앙의 삶을 이루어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출애굽기 올라가 보면 예수님께서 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날 고친 사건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 얼마나 불쌍합니까? 얼마나 안타까웠습니까? 그래서 안식일이지만 가서 그 병자를 고쳤어요. 무슨 마음으로? 영혼을 구원하고 저 생명을 주의 품으로 인도하고자. 그리고 거기에 이제 수근수근하고 시끄러우니까 살짝 예수님 빠져나갔다가 어디서 만나면 성전에서 다시 만나요. 성전에서 만날 때, 예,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가서 복음을 심고 그를 확실하게 주의 일꾼으로 자녀 삼는 그런 내용이 쭉 남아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 속에서 보면 문제는 유대인이죠. 예수님도 어, 율법의 완성이시고 율법을 온전히 이루시고자 이 땅에 오신 분이고, 당시 유대인의 지도자들 역시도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어, 어, 그 요직들이었고 핵심의 인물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이 깨달은 이 은혜의 말씀, 말씀 가지고 저 삼십팔 년 된 병자지만 문둥, 예, 그, 어, 고통 가운데 있는, 예, 저지만 저를 살려야 되겠다, 저를 구원해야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행한 것인데, 똑같은 유대인들은 그 율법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가 그분께서 이러도록 그런 마음을 나에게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일한 것이다. 내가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내가 자랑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내가 율법을 무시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도록 나에게 은혜 주셨다. 아바 아버지가 그러셨다고 어 뭐 이래 하니까는 뭐 그냥 이걸 가지고 그냥 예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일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다 있다 할지라도, 무슨 경우를 우리가 만나고 겪는다 할지라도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은 판단하고 정죄하는 저럼 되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보냄을 받은 자라면 기도하고 순종하고 오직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하는 일에 전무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기 여러분 모두가 그래요. 특별히 새로 권사님으로 취임하시고 장로님으로 이렇게 장려를 받으신 모든 분들, 특히 대신교회 하나님의 대신으로 대사로 파송받으셔 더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보냄을 받은 자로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잘 도와서 아론과 훌과 같은 그런 일꾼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냄을 받은 자는 교회를 위해서 충성된 증인이고 헌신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향기가 되십시오. 보냄을 받은 자들은 그래서 천군 천사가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지 변질되고 부패되어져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신앙을 잃어버리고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악한 악의 소굴이 되지 않도록 삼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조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철이 없고 미성숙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삽니다. 저도 가끔은 목사지만 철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막 찾아요. 여유만 생기면, 시간만 생기면, 돈, 돈만 생기면 목회 아닌 다른 일을 하려고 지금도 이렇게 이러고 있으니 아직도 철이 덜 들었나 보죠. 그런데 철이 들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해야 되겠다 라고 각오하고 결단하고, 어떨 때는 내가 나를 치고 나를 쳐 복종하고, 그래서 가고 싶은 것 가지 않고 해야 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사명이고 이것이 은사고 이것이 나를 보내신, 내가 담임하고 있는 교회를 보낸 우리 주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 목적에 어긋나지 않도록 지금도요, 지금까지 목회하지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무튼 내가 스스로 원해서 임직을 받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개교회에서 그렇게 내가 능력이 있어 힘이 있어서 교회로 파송된 것이 아니라 다 주님이 지목해서, 우리 전 지방 회장 이근수 목사님이 지목했다는 얘기들을 참 자주 하셨어요. 핀셋도 꼭 집어서 택했대. 예, 많고 많은 사람, 이 지구촌의 수많은 사람 가운데 너 꼭 집어서 내 대신 저 서울에 대신교회가 있으니 거기를 대신한 일꾼 되거라 하고 불러서 세워서 지목해서 지명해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세우신 줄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예. 아무튼 나는 나의 원대로 하는 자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끝까지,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주님이 다시 오신 그 날까지 끝까지 이 길을 가는 사명의 길, 주님의 길, 승리의 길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